당하시기 전까지는 정당에 가입해 본 적이 없었습니다. 그 이후에 정당 가입하고 현실 정치에 참여하게 되었고요. 그전에는 중고등학교에서 교편 생활을 하였고 사회복지재단에서 사회재활교사로서 활동을 하였습니다. 그러면서 박근혜 대통령 탄핵 당하신 이후로 저희 태극기를 들었고 또 박근혜 대통령이 석방되고 구출되는 것이 어떤 것인가에 대해서 나라의 위태로움을 많이 생각하게 되었고 그것이 이제 현장에서 서명대를 운영하였습니다. 서명대 하면서 박근혜 대통령의 사기 탄핵, 기획 탄핵, 그런 탄핵 무효에 대해서 많은 국민들한테 알렸고 또 많은 국민들이 호응을 하였습니다. 그래서 탄생하게 된 친박신당 기호 11번입니다. 비례대표, 비례정당 친박신당이 대한민국을 살리고 또한 박근혜 대통령을 구출하는 유일한 정당이다 하는 것을 제가 적극적으로 홍보하고 앞장서서 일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